시편 113편 1절부터 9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보통은 이제 매일 성경이 시편이나 이런 데를 묵상을 하다가도 크리스마스 때를 앞두면 복음서를 하고 그랬는데, 이제 올해는 그냥 시편을 쭉 이렇게 묵상을 해요. 근데 왜 그런가 했더니 오늘 본문을 보니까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이 스스로를 낮추셨다 하는 이 대목 때문에 아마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인간으로 오신 것과 이 말씀이 이렇게 연결점을 가지고 있어서 아마 성탄절 아침에 이 시편 113편을 묵상하도록 그렇게 계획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유난히 이 시편 묵상이 좀 길죠, 다른 해보다. 근데 그런 이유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다가 일부러 맞췄어요. 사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짧아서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111편서부터 이게 굉장히 짧은 시편들이 계속되잖아요. 110편도 그러고 뭐 둘씩 모아도 될 만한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일부러 천천히 날짜를 맞춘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렇게 느껴지셨죠? 자, 이 시편 110편은 이 110편부터 시작을 해서 118편까지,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119편은 굉장히 긴 이 말씀과 관계되는 내용으로만 되어 있는 그런 시편 바로 직전이 118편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113에서 118편까지가 하나로 통합이 돼요. 어떻게 통합이 되느냐면 이 시편들을 전부 다 할렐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할렐루야 이런 말씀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는지요. 또는 뭐 영광송 뭐 이런 것들이 나와서 그렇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 학자들이 그렇게 분류를 해 놨어요. 그래서 이 시편 113편부터 118편은 월삭은 이제 달의 첫날이죠. 또 어떤 그 성전 봉헌, 또 구약에 나오는 3대 절기, 이런 때에 이 시편을 봉송을 했다 그래요. 히브리어는 음률이 있어가지고 이걸 지금방 우리가 읽은 것처럼 전체가 한 목소리로 읽으면 그거 자체가 마치 노래 부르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 113편, 114편은 이 가정에서 유월절을 축하하면서 함께 불렀다라고 합니다. 유월절 식사 전에 이 시편 113편, 114편을 함께 부르고 그리고 식사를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식기도처럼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1절서부터 3절 그리고 4절로 9절 이렇게 두 문단으로 나눠져요. 1절로 3절은 찬양하라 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죠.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그리고 2절에서도 이제부터 영원까지 찬송하라. 해돋는 데부터 해지는, 그러니까 찬양하라라고 1절에 해놓고 2절에서는 시간적인 표현을 하죠. 지금부터 영원까지. 그리고 3절은 어떤 지리적인 이야기를 하죠. 해돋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뭐 이렇게. 그런데 우리가 다시 1절로 돌아가서 찬양이라는 것이 뭐냐 하는 것을 생각을 해야 하겠죠. 찬양이라는 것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높이는 모든 행위, 그게 찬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찬송가를 부를 때도 하나님을 높이는 찬송가만 진짜 찬송가다. 나머지는 뭐 신앙 고백이라든지 성도들끼리 서로 교제하는 내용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이거는 찬송이 아니다라고 해서 그걸 고집을 하면서 찬송 1장부터 100장 안에 있는 것만 부르거나 아니면은 칼빈의 무슨 시편 찬송만 부른다든지 하는 그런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편에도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내용만 있지는 않아요. 우리가 얼마 전에 본 것처럼 사람들에게 말로 이 구설수에 오는 사람이 자기의 심령을 토로하고 막 이러는 그 신앙 고백이나 아니면은 어떤 하나님께 호소하는 기도나 이런 것도 있고 뭐 다양한 시편들이 있죠.
그래서 결국은 그 근본 뿌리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으면 되는 거죠. 여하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높이는 행위가 찬양이다. 그러면 누가 찬양을 하느냐? 거기에 보니까 여호와의 종들이 찬양을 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여호와의 종들은 바로 오늘 신약으로 말하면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안 믿는 사람 길거리에서 붙잡고 당신 왜 하나님 찬양 안 해? 하나님 찬양해야 돼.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죠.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언제 찬양을 하느냐? 2절, 이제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찬양을 하는 거죠. 찬양하는 시간이나 장소를 따로 정해놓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하나님을 찬양을 하는데 언제까지 하느냐? 영원까지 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조건이 없죠. 삶의 변동이 생기더라도 하나님은 찬양하는 거예요. 내가 기쁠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슬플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언제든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하는 것이 바로 이 2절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찬송을 하느냐, 누가 어디에서 찬송하느냐 할 때 3절은 해 돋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그러니까 온 세상이죠. 이 3절 이것은 말하자면은 이 온 세상에서 하나님을 찬양을 하되 하나님의 종들이 찬양해야 된다는 것이 1절이라면 3절은 그저 하나님의 종들 아니고도 온 세상, 해 지는데 해 돋는데 그러면 온 세상이니까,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해야 된다가 아니라 뭐라고 그러냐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그래요. 이 1절하고 3절은 표현이 좀 다르죠. 1절은 찬양하라라고 하는 명령이에요. 뭐 2절도 그렇고, 그래서 3절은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그래요. 이 말씀은 우리가 얼뜻 보기에는 1절부터 3절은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네 하고 그냥 슬쩍 지나갈 수 있지만 이 표현이 굉장히 특별합니다. 왜 특별하냐면 이것은 여호와의 종들, 즉 성도들의 찬양이 아니라 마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16절에 산상보훈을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다 라는 말씀을 할 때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해야 한다라고 했던 그 말씀과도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3절은 내가 찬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보고 하나님께 찬송을, 찬양을 올리는, 하나님을 높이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 때문에 찬양받게 해야 하는 그런 것과 연결된 말씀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내가 찬양하고 언제든지 찬양하고 어디에 있든지 찬양하되 나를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야 하는, 이게 우리 삶의 특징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슬플 때도 기쁠 때도 아무 일 없을 때도 문제가 있을 때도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고 있는가에 대해서 스스로를 점검하고 자기에게 물어봐야 해요. 내가 이런 말을 하고 이런 행실을, 이런 삶을 사는 것을 보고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일까? 내가 그렇게 정말 싸가지 없이 말하는데, 내가 그렇게 늘 자기 자랑만 하고 말만 하면은 뭐 지자랑만 하는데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까? 나를 보고 뒤에서 욕하지 않을까? 내가 예수 믿고 싶어도 저런 놈들 때문에 안 믿어 라고 하지는 않을까? 생각해 봐야 돼요. 안타까운 것은 사람들은 자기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를 잘 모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리적으로 시간적으로 묶여있는 존재잖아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 있는 데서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것 말고는 모르니까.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앞에서 자기를 점검해야 한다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나이 들면은 입은 이게 말은 줄이고 지갑은 열어라 그러잖아요. 이게 성경 말씀이 아니지만 굉장히 진리예요. 그런데 실제로 인간은 그런 이렇게 항간에 돌아다니는 속담을 듣고 알지만 실제로 나이 먹은 사람이 말은 줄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70대 중반인데 자기는 절대 노인정을 안 간대. 노인정을 왜 안 가느냐 그랬더니 가면 맨 자랑만 하고 자식 자랑, 뭐 옛날 자기가 뭐 했던 자랑만 하고 고집만 피고 그래서 이야기하다 보면 싸우면 돼. 그런 사람들이 꼭 노인정에 한두 명씩 있어서 가면은 기분 상하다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안 가고 그냥 혼자 운동하고 뭐 이렇게 걷고 뭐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냥 그 말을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어요. 나이 드신 분들이 말이 많고 입만 열면 지자랑하고 이제 이러잖아요. 근데 나는 과연 그 노인정에 앉아서도 노인들만 향해서 말해서 이상한데요. 젊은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맨 그렇게 해서 누군가의 마음을 상하게, 아, 저 사람을 보면 정말 저 사람 평생 예수 믿고 뭐 교회에서 장로라는데 또는 뭐 전직 목사 출신이라는데 권사라는데 참 본받을 만하다. 하나님 저렇게 믿어야 돼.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애 모고 앉아서 여봐라 하고 나 섬겨라 하고 있는 노인네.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교회 장로 출신이래. 전직 목사래, 권사래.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1절로 3절 말씀은 그냥 읽기에는 그냥 간단하고 쉬운 말씀인데 실천적으로 이거 살아야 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4절로 9절, 여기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4절로 5절을 보면 거기에 특징이 높으시며 높으시도다, 높은 곳에 앉으셨다라는 표현으로 하나님을 이야기를 해요. 옛 성경에는 이게 높으시며가 위에 높으시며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즉 말하자면 하나님은 높으시다라는 말이 초월에 계신다. 하나님은 피조 세계를 초월해서 존재하신다, 그런 말이에요. 금방도 제가 표현을 한 것처럼 우리 인간은 피조물이라 피조물의 첫 번째 특징이 뭐예요? 시공간의 제약을 받아요. 시간으로 제약을 받죠. 우리는 언젠가는 죽잖아요. 늙어가고 있잖아요. 시간의 제약을 받는 거예요. 공간의 제약을 받아요. 제가 여기에 있으면은 저기에는 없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런 것이 없죠. 하나님은 늙어가는 것도 아니고, 어떤 분은 하나님을 하얀 수염을 기른 백발의 노인으로 그림으로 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은 늙어가는 분이 아니에요. 언제나 동일하신 분이죠. 시간을 창조하신 분인데 시간 속에 매일 수가 없죠. 그 다음에 공간, 여기 계시면 저기 안 계시는 분이 아니라 여기와 저기에 동시에 계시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1000명이면 1000명의 마음 속에 성령님이 다 계시고, 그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시공간을 초월하십니다. 그것도 특별히 뭐를 초월하느냐면 시공간뿐만 아니라 피조 세계를 초월합니다. 그러니까 우주를 초월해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은 어디 계시느냐 할 때 우주 밖에 있다 이 말이 아니에요. 초월이라는 말과 밖은 다른 거예요.
우주 안에 계시지만 우주의 이 어떤 그 자연적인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초월해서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이나 자연이나 인간을 보고 감탄할 때 하나님은 바로 우리가 감탄하는 바로 그것을 지으신 분이다. 이게 이제 하나님이 높으시다라는 말은 바로 그런 이야기예요. 그렇게 높으신 분, 우주의 그 별들 이런 걸 보고 와 할 때가 있잖아요. 심지어 우리가 구름을 보고도 와 멋지다 할 때가 있잖아요. 구름 그 자연현상인데도 어떤 때는 아주 신비스럽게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그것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다. 그래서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의 삶을 초월하고 나의 환경을 초월하고 나를 초월하고 우리의 상황을 초월해서 역사하시고 존재하시고 나와 함께하는 분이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나도 그런 것에 눌리는 삶을 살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6절로 9절은 그 위대하고 높으시고 초월에 계시는 그 하나님, 그게 4, 5절인데 그런 하나님과 같은 분이 세상에는 없다. 이게 4, 5절인데 그분이 무엇을 했느냐? 스스로를 낮추셨다로부터 시작을 해요. 그게 6절이죠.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그리고 7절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들어 세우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를 낮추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 성육신을 하신 거고 연결이 돼서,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뭐를 했어요? 천지를 살피셨다. 살피셨다 이 말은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신다 그런 말이에요. 이 세상을 다 아신다 그런 말이죠. 그 아시기만 하고 끝, 그게 아니고요. 천지를 살피시고 그래서 다 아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셨다. 여기 가난한 자라는 말은 이 시편 같은 성경에서는 가끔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하는 표현이기도 하고요. 또는 뭐 인간 자체를 말을 하기도 해요. 말하자면 죄인의 친구가 되셨다 그런 말이죠. 어떻게 해요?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낮아지심은 성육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탄절은 고난주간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고난 주간의 십자가와 부활 주간의 부활이 없으면, 십자가 부활이 없으면 성육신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어쨌다고? 그 인간이 되신 하나님이 낮아지셔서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를 일으키시고, 말하자면 우리와 같아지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승천하신 하나님은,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서 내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나와 동행하며 내주하게 하셨어요. 이것들을 이 6절 7절이 다 담고 있단 말이에요. 뭐 하려고 성육신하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죄인의 친구가 되고 내 속에 내주하시고 그랬느냐라고 하면은 바로 우리를 살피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들어 세워 주시고 8절도 세우시며 그러잖아요. 이 가난한 자만 세우시는 것이 아니에요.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우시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도자들, 높은 자들도 저들을 세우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 본문에는 성부, 성자, 성령이 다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종합을 하면 하나님은 내 삶을 살피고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가난한 자 먼지더미에, 이 먼지더미라는 이 7절은 이게 아파르라고 해서 티끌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재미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했다 하는 것을 구약은 뭐라고 하느냐면 흙으로 창조했다 그런데 이 흙으로 창조한 것을 아파르, 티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먼지 같은 존재, 티끌 같은 존재였던 거죠. 근데 그를 일으켜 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그게 성부, 성자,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또 거기에 거름더미라는 말이 나옵니다. 아시포르라는 단어인데 이거는 이제 먼지 구덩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를 먼지 같고 티끌 같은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먼지 구덩이에서 나를 들어 세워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 안 했다라고 하면 우리가 지금 같은 삶을 살 수가 없죠. 근데 나를 그런 먼지 구덩이에서 들어 세워주신 분이 하나님이다. 그리고 혹 그들 가운데 지도자들이 태어났다라고 하면은 그 지도자들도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낮아지심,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은 낮아지시고 거름더미 같은 먼지구덩이에 있던 우리는 세워주시고, 한쪽이 낮아지고 한쪽이 세워지는 이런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9절, 이 9절은 갑자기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 요즘은 의학이 발달해서 불임도 치료를 하잖아요. 불임 치료를 하고 난자와 정자가 만나도록 인공적으로 만들기도 하고 그러지만, 이 시편을 기록할 때는 이 불임이라는 것은 이거는 인간의 방법으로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임신하던 하지 못하던 여자가 집에 살게 하사, 이 말은 뭐냐면 옛날에는 여자가 임신을 못하면 쫓겨났단 말이에요. 뭐 이것이 옛날이 몇천 년 전만 그러는 건 아니에요. 시편은 지금부터 3000년 전에 이 다윗은 이 시편을 기록을 했는데, 시편 113편은 다윗의 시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다윗의 시라면 지금부터 3000년 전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3000년 전까지 갈 것도 없어요. 우리나라도 지금부터 뭐 한 20년 전, 30년 전까지만 해도 여자가 임신하지 못하면 쫓겨나기까지는 안 해서도 그 시어머니들이 자기 아들, 우리 내 남편에게 씨앗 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첩을 얻으라고 그런다. 그리고 본 부인은 그것에 대해서 한 말도 못하고, 그게 불과 지금부터 30, 40년 전, 한 20, 30년 전에도 그랬어요. 인간 세계가 그러죠. 그런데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셨다. 이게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내 삶이 기적이라는 거죠. 임신 이야기가 나오면 남자들은 나는 뭐 임신도 안 하는 여자가 아닌데 라고 하고, 여자들은 나는 애를 다섯이나 낳았어. 이 말씀이 나오고 해당이 안 되는 말씀처럼 읽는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내 삶의 기적이시다. 내 삶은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고 기적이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임신하고 상관없이 임신 이야기를 하는 것은 바로 그 기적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되는 것도 이것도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닌데 하나님이 기적을. 근데 우리는 내 자녀가 태어나고 하던 그 시절, 어떤 분은 그게 50년 전, 40년 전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뭐 10년 전, 5년 전일 수도 있는데 그 순간에는 막 감격적이잖아요. 와, 나오고 닮은 애가 나왔어. 그런데 한 10년쯤, 한 15년쯤 지나서 애가 사춘기가 되면 그냥 왼수덩어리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 초심, 우리 아들이나 딸이 태어났던 그 초심으로 돌아가서 보면 참 기적이죠. 나에게도 가정을 주시고 자녀를 주셨다. 그 시절에 감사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내 삶은 기적이에요. 아무나 아비가 되고 어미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높으신 하나님이 낮아지신 이유가 나를 그렇게 들어쓰시고 내 삶을 기적이 되게 하고 은혜가 되게 하는 이것에 대해서 뭐 하자는 거죠? 지금 시편 기자가 찬송하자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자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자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자. 오늘 이제 성탄 예배, 11시에 있을 성탄 예배는 마태복음을 가지고 설교를 하겠지만 이 새벽에는 바로 이렇게 낮아지신 하나님이 우리 삶의 찬송이시다. 하나님이 낮아지셔서 내 삶을 은혜와 기적으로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다 하는 이 고백을 우리가 다 같이 함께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우리의 남은 생에 늘 주님을 찬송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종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찬양하되 지금부터 영원까지 찬양하고 해돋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어디 있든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찬양 받으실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이 말씀 앞에서 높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이 스스로를 낮추사 우리를 살피고 우리를 일으키시고 나를 들어 세워주시며 내 삶이 기적이 되고 은혜가 되게 하신 것을 생각하며 찬양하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성탄절 새벽에 우리의 남은 인생이 주를 높이고 찬양하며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그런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늘 감사하게 하시고 늘 주의 은혜를 기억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